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팔 절로 이는 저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빌라도도 알았다는 얘기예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시기심, 어우 나는 저만큼 능력이 없어, 권세가 없어, 이 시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으려고 한다는 것을 알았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의 마음 중에 가장 악한 게 바로 시기심입니다. 남 잘 되는 걸 못 보는 거예요. 아니, 잘 나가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나도 열심히 해서 잘 나가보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우월 원망이라 그러죠. 있는 사람 끌어내리겠다는 것, 대등 원망이라고 합니다. 이 르쌍치망의 마음이에요. 이 시기심이 가장 사악한 마음입니다. 다른 어떤 마음보다 사악한 게 바로 시기심이에요. 아, 이순신 장군 끌어내리는 원균의 마음도 시기심 아닙니까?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많은 경우도요, 결국 시기심 때문이에요. 절대적 빈곤이 아니고 상대적 빈곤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남들만큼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그 시기, 질투, 거기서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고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불만하는 마음들이 생깁니다. 시기심이죠. 심지어 자기가 스스로 판단해서 나보다 열심히 하지 않고 못났고 아니 또 신앙도 없고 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물론 그건 그 사람의 주관적인 판단인데 그런 사람이 더 잘 나가는 걸 보고 시기심이 나는 거예요. 이런 시기심들을 모아서 집단화시켜버리는 것이 바로 전체주의입니다. 그리고 공산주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주의, 공산주의라는 건 대중의 시기심을 악용을 하는 것이고 지식인들이 이것을 이론적으로 정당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지식인 독재를 만드는 겁니다. 지식인들의 독재. 이걸 위해서 대중들은 눈이 없는 군중이 돼가는 거예요. 전체주의가 나오는 과정이나 공산주의 나오는 과정 다 똑같았죠. 아니, 독일이 어쩌다가 히틀러 같은 자가 나와서 육백만 유대인들을 학살을 합니까? 바로 독일 시민들의 유대인들에 대한 시기심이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이 년에 합법적으로 나치가 집권을 하게 되죠. 아, 이 유대인들이 너무 잘 사는 거예요. 게다가 인색하다고 느꼈습니다. 독일 대중들의 시기심을 악용을 하고 지식인들이 이것을 정당화시킵니다. 수많은 철학자들의 논리가 이 유대인 인종주의, 유대인 학살을 위한 인종주의의 악용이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 상점 문 닫고 쫓아내고 심지어 죽이고 있는데도 나중에는 교회까지 침묵한 거 아니에요. 시기심이에요. 공산화 과정도 똑같죠. 상대적으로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상대적으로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으로 없던 사람들까지 모두 집단 농장으로 보내버리죠. 그리고 대량 아사가 발생하는 거예요. 굶주림과 기근이 나옵니다. 소련이 천구백십칠 년에 볼셰비키 혁명을 하고 나서 공산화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워낙 땅덩이가 넓기 때문에 내전이 벌어지죠. 그러다가 천구백삼십 년 무렵에 드디어 가난한 농부들을 규합을 해서 부농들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집단 농장제를 완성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부농들을 공격했던 가난한 농부들을 다 집단 농장, 농장원들을 만들어버렸죠. 그 사람들 소유도 다 뺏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대량 아사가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소련에서는요, 먹을 게 없으니까 사람 살을 잘라서 먹기 시작한 거예요. 인육이 시장에서 팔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의 살이 팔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이게, 이게 중국에서도 발생했죠. 모택동이 집단 농장 만들면서 발생한 겁니다. 그리고 북한도 구십 년대 중후반에 드디어 대량 아사가 발생하면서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지경까지 가버린 겁니다. 그, 그, 그게 왜 발생했어요? 바로 시기심 때문이에요. 근데 이 시기심을 막을 수 있는 게 뭐냐? 복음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어요. 그 교회가 약해지면은 결국 사람들의 시기심, 르상티망, 우월 원망이 아니라 대등 원망, 사람들 끌어내리는 마음이 점점 창궐하면서 나라가 골로 가는 거죠. 기울어지는 거예요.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개딸이라고 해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끓고 있는 것도 시기심이에요. 잘 나가는 사람들, 나보다 더 배운 사람, 나보다 더 가진 사람, 나보다 더 있는 사람. 아, 내가 왜 그 사람만큼 못해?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을 규합해서 있는 사람들을 끌어내리겠다고 정치인들이 대중들을 자극해서 눈 없는 군중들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나라 살리는 길은요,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교회가 생명력을 회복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 국군의 날 정치인 언론의 행태를 한번 볼까요? 엠비씨는 우리 군의 퍼레이드에 대해서는 군사정권을 방불케 한다, 시민들의 불편 운운하면서 맹비난을 했습니다. 왜 비싼 돈 들여가면서 국방비 써가면서 이런 퍼레이드를 했느냐, 그렇게 비판을 한 거죠. 근데 김정은이 올해 신년사에서 핵무력으로 남조선 영토를 평정하고 대사변을 준비하고 있다 그랬어요. 핵개발과 미사일 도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군의 날 퍼레이드는 이런 상황에서 한 겁니다. 그런데 군사정권을 방불케 한다, 군사정권의 잔재다라고 폄훼하는 것은 마치 절대적인 악인 것처럼 잔인한 보도 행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이 엠비씨가 북한의 열병식은 무비판적으로 옹호하는 듯한 보도를 해왔습니다. 지난해 백사십 분짜리 역대 최대 규모의 북한 열병식 팔 분 정리, 엠비씨가 보도를 하고 다시 엠비씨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인데요. 이 내용을 보면은 북한이 조선인민혁명군 창설 구십 주년을 기념해서 역대 최대 규모의 열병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도 야간에 진행돼서 화려한 조명이 더 부각됐습니다. 마치 흥미로운 볼거리처럼 소개를 합니다. 또 북한의 열병식이 땅에서는 아이씨비엠, 하늘에서는 무인기라는 제목으로 보도가 나오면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팔 형을 소개를 하고 열병식의 대비를 장식했다. 마치 정말 좋은 일이 벌어진 것처럼 보도를 합니다. 한국 군사 퍼레이드에 대한 보도와 전혀 반대되는 보도 행태죠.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직후였던 이천이십 년 시월 MBC 뉴스데스크는요, 북한이 심야에 개최한 열병식을 밤축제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김정은의 연설사진과 함께 남녘 동포와 손 맞잡길이라는 자막을 달기도 했습니다. 정치인도 그렇죠. 천하람이라는 정치인 보면은요, 이번에 한국의 국군의 날 퍼레이드는 병정놀이에 심취했다라고 하면서 윤석열과 한국의 군 지휘관들을 맹비난하고 보도자료까지 냈습니다. 그런데 그 천하람은 북한에 대해서는 비판한 적이 없습니다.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비난에도 앞장섰던 게 바로 천하람 아닙니까? 그런데요, 시사주간지 시사인이라는 잡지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대한민국의 언론 신뢰도 조사를 한 거를 보면은요, 이 등이 어딘고 하니 바로 엠비씨입니다. 가장 신뢰하는 방송은 MBC 뉴스데스크고 가장 신뢰하는 언론인은 MBC 출신의 손석희입니다. 또 가장 신뢰하지 않는 언론은 이른바 보수 매체라는 조선일보가 차지했어요. 이 여론조사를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습니다만은 현재 한국 상황을 어느 정도는 반영한다고 봐야 될 겁니다. 언론과 정치가 거짓 선동에 앞장서고 진실은 보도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속아버리는 거예요. 광화문광장에 수십만 애국자들이 몰려나와서 외쳐도 기사 한 줄 내주지 않고 논평 하나 없는 것이 한국의 언론, 한국의 정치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교회들도 이런 흐름에 방관 내지는 동조를 하죠. 그러니 성도는 속는 거예요. 국민들은 거짓과 미혹에 넘어가는 겁니다. 왜 이러느냐? 왜 대중들이 이런 마지노선이 무너져 버렸느냐? 바로 시기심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갑질하는 사람, 나아가서 잘나가는 사람, 이 시기심들, 이건 불공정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사회를 파괴하고 해체하고 맹목적으로 부정하려고 하는 거짓 선동에 대해서도 방관, 외면, 나아가선 부안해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움과 증오와 분노가 통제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른 뼈와 같은 한국 교회에 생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회개하는 수밖에 없어요. 시편 구 편 일 절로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사를 전하리이다. 오 절로 열방을 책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저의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셨나이다. 주님께서 열방을 책하시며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대적하는 교만한 자들의 뿌리 다 꺾어주시어 열방을 책하시며 악인을 멸하시며 저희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시어 원수가 끊어져 영영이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하나님이 말씀이 한반도 위에 한민족 위에 응하게 하옵소서. 원수가 끊어져 영영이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희비성 망령 들린 자를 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육하고 학살하고 있는 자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무너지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영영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단을 행하시리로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을 판단하여 주시어 하나님, 이 민족 가운데 한반도 위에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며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자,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 예수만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 이 말씀이 하나님이 믿는 자, 의로운 자들이 세계 선교 감당할 제사장적 사명 감당할 대한민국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어 원수들, 김일성 우상숭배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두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